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자도 자도 피곤하네 하신 분들, 하루에 커피 한 잔 없이는 생활이 불가능하신 분들, 혹시 내 이야기인가? 하실 텐데요. 잠자기 전 무심코 했던 작은 행동들이 당신의 수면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에게 수면은 정말 중요한 부분 중 하나로 인생의 3분의 1을 수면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수면은 단순히 잠을 잔다기보다는 신체 기능을 회복시켜서 건강한 삶과 몸을 유지하게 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질 높은 수면이 노화를 늦추고 기대 수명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30년간 수면과 치매에 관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만성적 수면 부족이 치매 발병을 10년 정도 앞당긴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루 최소 수면 시간 7시간에서 7시간 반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약간의 수면 결핍이 일정 기간에 걸쳐 쌓이게 되면 비슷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일간 하루에 6시간만 수면을 취하면 24시간 동안 잠을 안 잔 사람과 비슷한 수준의 집중력을 보인다고 하니 충분한 수면의 질을 위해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저녁 늦게 출출한데 뭐 좀 먹어볼까 하셨던 분들, 유튜브를 보면서 무심코 마셨던 주류나 음료들, 깜빡 잊고 챙겨 먹지 않은 영양제를 챙겨 먹고 주무시는 분들처럼 우리가 무심코 행동했던 생활 습관들 중에 음식과 관련된 부분이 수면 건강에 독이 되고 있었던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저 역시도 오늘 깜빡한 영양제들을 자기 전에 챙겨 먹었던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조심하고 있습니다. 바로 영양제부터 말씀드릴게요. 1. 영양제 체크하기. 내가 섭취하고 있는 영양제 중 비타민 D나 오메가3, 비타민 B군, 그리고 코엔자임이 있다면 밤보단 낮에 양보하세요. 비타민 D의 경우 밤에 섭취 시 멜라토닌 분비를 저해해 잠을 설칠 수 있기에 최대한 아침 일찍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3의 경우는 지방이 많이 있어 잠자기 전에 섭취하시면 소화불량이나 속쓰림과 같은 위산 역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아침이나 점심 식사 때 섭취를 하세요. 비타민 B의 경우는 음식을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밤에 복용하게 되면 활력을 주는 효과가 나타나 수면에 영향을 주므로 최대한 아침이나 낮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엔자임의 경우 에너지 생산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므로 수면 방해를 줍니다. 2. 주류나 음료 중 카페인이 들어있거나 음주하는 습관이 있다면 우유나 체리주스 혹은 물로 대체한다. 술을 마시면 잠을 잘 잔다고 착각을 하는 케이스가 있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술은 잠을 자주 깨게 하고 수면 무호흡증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음주를 포함해서 수면 대기 시간을 연장시키고 총 수면 시간과 수면 효율성을 감소시키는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최소 잠자기 전 4시간에서 6시간 전에 드시기 바랍니다.
3. 출출한데 이것 좀 먹어볼까? 했던 음식들 체크해보기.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먹었던 매운 음식 속 매운맛을 내게 하는 캡사이신은 신진대사를 원활히 하고 교감신경을 활성화해서 체온을 높이는데 체온이 평소보다 섭씨 0.5도에서 1도씨가량 낮아야 숙면이 가능한데요. 오히려 이 매운맛으로 인해 수면 방해를 초래합니다. 물론 위 점막을 자극해서 자는 동안 위산역류나 소화불량 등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귀찮아서 빠르게 때우려고 먹었던 패스트푸드, 과자, 케이크, 피자와 같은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포화지방이 많은 염증성 식품으로 수면과 각성의 주기를 방해한다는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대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포화지방은 우리가 평소에 자주 먹는 과자에도 참 많이 들어있어요. 그렇기에 패스트푸드를 포함해서 가공된 과자류들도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특히 피자의 경우 미국 농무부 USDA에서 14인치 피자 한 조각에 5g 정도에 해당하는 포화지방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하루 종일 섭취한 포화지방의 양이 많을수록 숙면을 취할 수 없고 회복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2016년 임상수면의학에 실린 연구 결과에서 발표가 되었고 미국의 건강정보 매체 에브리데이헬스닷컴에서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루에 섭취한 포화지방의 섭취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피자뿐만 아니라 패스트푸드에는 치즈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치즈 성분 중 일부는 숙면에 도움을 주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치즈가 수면에 도움이 되고 휴식에도 좋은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치즈 속에 트립토판이 이런 역할을 한다고 알려졌지만 모든 치즈가 수면에 좋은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메이오 클리닉에서 이야기한 내용에 따르면 체다 치즈나 그뤼에르 치즈, 파마산 치즈와 같이 우리가 평소에 자주 접했던 맛이 강하거나 숙성된 치즈에는 심박수를 증가시키는 성분인 아미노산, 티라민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수면에 오히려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출출하다고 먹기로 했었던 야식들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고단백질 위주의 식사와 가볍게 채소는 괜찮겠지? 싶어 먹었던 데친 브로콜리나 콜리플라워 같은 십자 채소나 토마토의 경우 오히려 소화불량과 같은 소화기관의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식사와 채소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데 식이섬유를 소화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소화를 하는 동안 소화기관이 계속 활동을 하게 되면 잠이 잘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경우 산성이 강해 잠자기 전에 산성이 강한 음식을 먹게 되면 속쓰림과 소화불량을 겪을 수 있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와 철분, 라이코펜 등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 토마토가 오히려 숙면에 방해를 준다고 하니 이 점을 꼭 숙지해주세요. 그렇기에 이런 식사와 채소나 토마토와 같은 채소들은 가급적이면 잠들기 3-4시간 전에 섭취를 하셔야 합니다.
또 단백질은 괜찮지 않나? 하셨던 분들, 잠들기 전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스테이크와 같은 육류입니다. 왜냐하면 생체 리듬을 교란시켜 잠을 방해할 수 있는데 스테이크와 같은 붉은 고기의 경우에는 위산이 역류하고 수면 무호흡증을 일으킬 우려가 높습니다. 그렇기에 식사와 채소와 마찬가지로 잠들기 3-4시간 전 과한 고단백질 위주의 식사보다는 채소, 탄수화물도 적당히 섭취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보니 따질 것도 너무 많아 보이고 잠자기 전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걸 다 어떻게 지키냐 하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오늘 내용에서 주의해야 할 점들만 정리를 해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너무 세세하게 지키기 어렵다면 조금씩 생활 습관을 개선해 나가는 것도 방법이니까요. 저는 가장 먼저 영양제 습관부터 자리를 잡히게 하고 나서 잠자기 3-4시간 전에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식으로 식습관을 개선해 보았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오늘 소개드렸던 숙면에 방해되는 음식들을 멀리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개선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좋은 수면을 위해 오늘 말씀드린 영양제, 주류나 카페인 음료, 평소에 먹었던 음식들을 체크하시고 낮에 섭취해야 하는 영양제들은 최대한 낮에 챙겨 드시고 주류나 카페인 음료는 잠자기 4시간에서 6시간 전까지 드시고 나머지 음식들은 최소 잠들기 3-4시간 전에 섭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밤 10시에 야식 먹고 새벽 2시에 소화시키고 자도 될까요? 이런 경우가 있다면 11시에서 2시 사이에 수면 중 중요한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야식을 드시지 마시고 11시에서 2시에 자도록 노력하세요. 오늘 영상은 단순히 이런 음식 최악이에요, 드시지 마세요가 아닌 우리의 수면 건강을 위해 자기 전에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좋은 수면 습관을 위해서 잠자기 3-4시간 전엔 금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